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은 찬송가 298장입니다. 속죄하신 구세주를 찬송가 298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속죄하신 구세주 내가 찬송하리라. 내게 자유 주시려 주가 고난 당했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내가 구원받은 증거 기뻐 전파하리라. 내 죄 모두 담당하신 주의 사랑 크셔라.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승리하신 구세주 내가 찬송하리라. 죄와 죽음 지옥 권세 주가 모두 이겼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고마우신 구세주를 내가 찬송하리라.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크신 사랑 찬양하리. 나의 죄 사려고 십자가에 죽임당한 나의 주 찬양하리.
우리 함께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늘 속죄의 은총을 더하시고 매일매일 주의 십자가, 주의 이름 앞에서 거룩함으로 시작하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입에서 축복과 감사가 떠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고 그 감람산에 오를 때 찬송하며 가셨듯이 험한 십자가를 앞에 두고도 감사하고 찬송하고 제자들을 축복하셨듯이 저희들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을 압니다. 늘 주의 십자가의 힘으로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의 행하신 일들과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삶이 주님의 닮은 모습 한 자락이라도 있도록 움직여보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미워하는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또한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붙들고 하기 싫은 일도 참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행할 수 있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기를 쉬지 않고 말씀 듣기를 주저하지 않고 매일매일 주님 이렇게 묵상의 시간이 쌓여져 가며 우리의 영적 능력과 권세도 강하게 하옵소서. 말씀동산의 성도들은 주의 이름으로 말하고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이 되도록 주여 오늘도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아프고 병든 성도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며 연약하고 힘이 없는 저희들에게 주여 오늘 참으로 놀라운 기개를 가지고 우뚝 서서 호령하듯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어떤 경우에라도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비굴하게 우리의 인생을 그들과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 늘 기도합니다. 주의 크신 사랑을 힘입어 공부하고 있음을, 주님의 돌보심을 힘입어 나라를 지키고 있음을, 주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 은혜를 힘입어 오늘도 일할 수 있음을, 이것저것 풀리지 않을 수도 있겠고 뜻하는 대로 되지 않을 수 있었으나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늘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멀리 해외와 객지에 있을지라도 주의 밝은 빛이 항상 비추이며 마치 인기 있는 그러한 연예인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을 집중적으로 받을 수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귀하고 소중하고 거룩하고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 볼 수 있음에, 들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우리의 심령에 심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그저 이 말씀이 우리의 양식이 되매 즐거이 먹고 힘을 얻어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31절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로 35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함께 소리내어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말씀의 동산 성도 여러분, 지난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드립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이거 마그네틱 하트입니다. 냉장고 같은 데 붙이는 거군요. 이렇게 붙이면 잘 안 떨어지는 그러한 제품인데 우리의 사랑도 한번 붙으면 어지간해선 잘 안 떨어지는 그러한 사랑이 되기를 생각해 봅니다. 저와 여러분이 행하는 사랑이 쉬 떨어지고 쉬 사라지는 사랑이 아니라 이것이 참 뗄래야 뗄 수 없는 주님의 사랑과 같아서 하나님께까지 기억이 되는 그러한 사랑, 오랫도록 남고 기억이 되는 사랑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마태복음 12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이 드디어 오늘 밤에 잡히게 될 거고 고난을 받으실 것을 말씀하면서, 그리고 제자들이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게 될 거라고 예언하고 계십니다. 이에 베드로가 호언장담하면서 다른 사람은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 그럴 때 예수님은 이제 닭의 소리를, <laughs> 베드로의 닭이라고도 얘기하죠. 닭이 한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게 되는 일이 일어날 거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에 베드로는 절대 내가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부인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랬더니 다른 제자들도 맞습니다. 우리도 그럴 겁니다. 라고 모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의 말씀을 부인하고 호언장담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마음은 간절하죠. 그러나 우리는 이 사건을 알고 있듯이 그거는 말뿐이었고 그들은 그렇게 이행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을 보면 참 서글픈 말씀이죠. 그동안 함께했던 제자들, 동락했던 그러한 제자들이 다 예수님의 고난 앞에 도망을 가게 되고 심지어는 배신하게 되고 예수님을 파는 제자도 있으니까요.
이 말씀을 그냥 굳이 이야기하실 필요 없는데 왜 얘기했을까? 그들에게 왜 이것을 각인시켜 주고 계실까? 어차피 얘기해도 안 되는데 만약에 이 말씀을 하셔서 제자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내가 절대 이 말씀을 하셨으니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해서 그들의 실제로 주님과 함께 같이 십자가에 모든 제자가 그날 다 십자가에 달렸다라고 기록된 거라면 모르지만 다 버리고 도망갈 걸 아시면서도 굳이 이야기를 하실까? 선택의 여지가 <laughs> 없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예수님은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주시는 이유가 제 나름대로는 묵상을 할 때 몇 가지 생각이 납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해주심으로 인해서 그들의 배반이 이미 예견된 일이고 또 하나님 말씀에 의거한 것이라는 것으로 그들을 위로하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그렇게 묵상을 합니다. 그들을 꼬집어서 너희들은 이렇게 못됐다 라고, 너희들은 안 된다, 너희들은 말뿐이다 라는 것을 드러내기보다 예수님께서는 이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마태복음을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마태는 이 복음서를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을 이렇게 증거하고 싶어서 쓴 그러한 복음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는 것을 구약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다 흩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것이죠. 수장을 치면 나머지 병사들은 다 흩어지게 되는 것이죠. 구심점이 없으니까요. 우리는 이런 일들을 많은 전쟁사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일기토라고 하죠. 꽤나 힘있고 능력 있는 장수들끼리 붙어서 일반 병사들이 죽을 거 뭐 있냐, 우리 대장끼리 싸워서 끝내도록 하자, 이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어떤 전쟁이 있을 때 그 수장을 잡으려고 그렇게 윗대가리라고 하죠. 위에 사람을, 제일 높은 사람을 잡으면 그 다음 사람이 차지하겠지만 그런 수장을 제거해 가면 모든 것이 끝나고 흩어지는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다. 내가 목자를 칠 거다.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 거다. 내가 내 아들을 죽음에 내어 줄 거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양떼가 흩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흩어지고 싶어서 흩어지는 게 아니라 목자가 없어서 양은 자연스럽게 흩어지는 일이니 너희들은 그렇게 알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게 참 비관적인 이야기입니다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내가 살아난 후에, 살아나신다고 말씀하죠. 왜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여태까지 말씀하신 십자가는 믿었던 것 같은데 왜 부활은 잘 안 믿었는지 거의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우리도 예수 믿으면서 이건 되고 이건 안 되고 라고 하는 선을 긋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 되는 건 아예 포기해버리고 되는 것만 가지고 주여 도와주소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내가 말하는 거니까 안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말씀한 건 반드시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살아난 후에 소망을 주시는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이렇게 잡혀 죽음을 당하겠지만 살아난 후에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갈 거다. 너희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희망을 주시는 겁니다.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시고 제자들이 완전히 그렇게 의기소침해서 무너져 있을 때 이 말씀이 떠오르게 되죠. 이제 여기에 이제 베드로가 절대 이런 일은 없을 거라고 호언장담합니다. 일전에도 예수님이 베드로의 그러한 신앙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고백하고 칭찬받았을 때에 내가 고난을 받을 거라는 예수님이 말씀을 해주시고 그때 베드로는 이런 일은 죽어도 없을 거라 그렇게 얘기했죠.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책망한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한다고. 그러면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도 그때 그 일을 견주어, 아 맞아, 우리가 도망가게 될 거고 흩어지게 될 거라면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베드로는 자존심이 상했던 것 같습니다. 내가 누군데, 나는 그래도 주님과 끝까지 함께 할 건데. 오늘 성경에도 그러죠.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절대 배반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부인하는 일은 없을 거라고 말하지만 베드로는 끝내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우리가 함부로 호언장담하는 거 좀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죠. 맹세 함부로 하지 말라고 말씀하죠. 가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한껏 우리에게 은혜가 있고 진짜 막 교회 생활이 재밌어지고 하면 그런 장담을 합니다. 이런 장담이 제일 많이 나올 때가 교회의 목사님이 새로 부임해 오시면 교인들이 장담을 많이 합니다. 목사님 말씀이 은혜가 되고 목사님 말씀 한 절 한 절이 정말 내 마음에 와닿습니다. 저는 진짜 목사님과 함께 끝까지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laughs> 문제는 그게 몇 년 안 가고 어떤 사람은 심지어 며칠 안 가는 경우도 있죠. 장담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내 마음 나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죽음이라고 하는 그러한 존재 앞에 두려움, 인간의 가장 큰 두려움은 죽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죽음 앞에 서면 우리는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래도 친절하게 얘기합니다. 그래, 네가 닭이 울기 전에 오늘 밤 나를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하는데 다른 제자들까지 합세해서 예수님의 말씀은 틀렸다라고 증명하고 싶어야 합니다. 자, 좋은 말씀이 됐든 우리가 자존심이 상하는 말씀이 됐든 주님 말씀하시면 들어야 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을 배반하게 됩니까? 이런 비참한 일이 있습니까? 정말 부끄럽습니다. 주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주님 말씀하신 대로라면 우리가 분명히 그리할 텐데 주님이 불리해지고 주님이 그렇게 잡혀가게 되고 주님이 죽게 될 때 주님, 우리는 그렇게 비겁해지는 겁니까? 이들은 알고 있습니다. 단지 그냥 베드로가 먼저 훅 치고 들어오니까 자기들도 거기에 힘입어서 얘기할 뿐 그렇게 안 되는 겁니다. 보면은 세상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함께 하겠다고 막 했다가 불리해지면 저마다 다 딴소리하고 다 배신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 요즘 정치권에서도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여전히 세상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계 역사나 또는 역사물이 있는 뭐 소설 같은 데 보면 그 주군의 부하가 끝까지 막 우리 삼국지에 나오는 조자룡이라든지 관우라든지 장비라든지 뭐 그런 훌륭한 장수들, 또는 조조 밑에 전위라고 하는 장수, 뭐 이런 장수들은 주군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고 피를 흘리면서 막 전부를 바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그런 걸까요? 말은 그럴듯한데. 자, 겸손해집시다. 저와 여러분은 주여, 우리는 참 비겁한 사람입니다. 이미 주님 말씀하시기 전부터 우리는 주님을 부인하고 배신한 일이 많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엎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라고 고백해야 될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수난에 앞서서 제자들과 나누는 이 제자들의 모습과, 그러나 이 제자들을 달래시면서 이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라고 그들을 다독이시는 모습, 위로하는 모습. 주님은 우리를 핀잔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넌 왜 그랬어? 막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목자가 없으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이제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 속죄하신 주님이 우리에게서 떠나지 않도록 우리는 주님을 꼭 붙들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들은 속된 말로 개판이 됩니다. 주여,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은, 부활하신 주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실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하루 종일 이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목자를 치리니 양떼가 흩어진다는 말씀, 우리에게 주님이 떠나면 우리는 다 흩어질 수밖에 없는 저희들, 갈기갈기 찢어지고 갈래갈래 나뉘는 주님, 우리의 마음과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의 형편을 돌아보시고 다시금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의 이름을 붙들고 십자가를 붙들고 우리가 흩어지는 자들이 아니라 모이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룰 수 있는 우리 말씀동산의 성도, 한국교회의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